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너지플러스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에너지플러스 열어줄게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에너지플러스 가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에너지플러스 카드 에디션 3 요거 이벤트거든요. 엄밀히 따지면 카드 발급 이벤트예요. 자, 에너지플러스 카드 에디션 3 요게 현대카드인데 요거 이용하시면은 최대 10만원 상당의 혜택. 자, 간단해요. 요 카드 에너지플러스 에디션 3 카드를 발급 받으시고 GS칼텍스에서 8만원 이상 주유하시면은 8만원 바로 주유 할인 쿠폰 주고요. 요거는 3월 31일까지예요. 조금 기간이 촉박하긴 합니다. 그래도 요게 다음 달에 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일단 알고 계시면 좋고요. 대상은 간단해요. 이벤트 직전 6개월간 에디션 3 결제 이력이 없으면 된다. 요 말은 뭐냐면은 내가 지금 현대카드를 가지고 있어. 그래도 된다는 거예요. 추가 발급하시면은. 자, 그리고 요거 8만원 이상 첫 주유 시 8만원 할인 쿠폰 제공인데 요거는 31일까지 8만원 누적으로 하시면 된다. 뭐 만약에 제가 오늘 3만원 넣고 내일 5만원 넣고 이렇게 하셔도 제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8만원 바로 주유 할인 쿠폰은 4만원 이상 주유 시 사용 가능이기 때문에 뭐 4만원짜리 두 장 넣어주겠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리고 추가로 바로 할인 보너스 카드 요런 거는 그냥 추가적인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뭐 리터당 M포인트 적립 뭐 이런 거 있는데 저는 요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리터당 최대 150 M포인트 사용. 그래서 요 카드가 있으시면은 요 쓰레기 같은 M포인트를 털어내기 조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주 간단해요. 내가 현대카드를 쓰고 있고 요 카드가 지금 없다 그러면은 요 카드를 추가 발급 받으신 다음에 GS칼텍스에서 31일까지 누적 8만원 이상 주유하시면은 다음 달에 8만원 할인 쿠폰을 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8만원 넣고 8만원 쿠폰 받아서 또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가 현대카드가 없어, 내가 현대카드가 신규야 그러면은 현대카드 신규 이벤트를 먼저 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에너지플러스 카드 에디션 3 자세히 보기 눌러주시고요. 그냥 발급 받으시면 돼요. 아, 근데 요거 연회비가 조금 비쌉니다. 3만원이기 때문에 5만원 정도의 혜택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전 발급만 받아볼게요. 그래서 그냥 카드 발급해 주시면 되고요. 요 리볼빙은 무조건 하시면 안 돼요. 요런 것도 싹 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요런 거 간편 등록 같은 것도 등록을 해두세요. 만약에 뭐 에너지플러스 어플에서 등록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발급이 됐죠? 그러면은 에너지플러스 앱으로 다시 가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에너지플러스 카드가 에너지플러스 어플에서 등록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뭐 바로주유 등록하기 눌러가지고 휘발유, 경유, 주유금액 뭐 5만원 이렇게 넣고 이렇게 GS포인트 보너스 카드가 하나 생겨요. 만원짜리. 요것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신용카드 눌러서 발급받은 에너지플러스 카드 선택해 주시고 등록 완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세팅이 된 거죠. GS칼텍스에서 주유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통해서 그렇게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3월 31일에 8만원 이상 주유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땅으로 넣고 조금 쓰시다가 한 번 더 넣으시면은 8만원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다음 달에 쿠폰이 들어온다는 거고요. 쿠폰을 또 사용하시면 된다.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너지플러스 신규 혜택은 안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또 찾으면 아마 있을 거예요. 제휴 신규 같은 게 하루 이틀 뒤면은 또 나오니까 카페 같은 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에너지플러스 카드 에디션 3 발급 받으신 다음에 31일까지 8만원 누적 주유하시면은 8만원 바로 주유 할인 쿠폰을 준다. 그리고 M포인트를 털기도 괜찮아 보인다. 이 카드로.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